오세요, 오세요. 국어국문학과의 토끼 카페입니다.
사실은 토끼가 아니라 토끼 머리띠예요. 그래도 귀엽다고 해줘.
토끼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기는 분홍 토끼, 여기는 갈색 토끼.
자, 여긴 물리학과의 곰 카페입니다.
사실은 여기도 곰이 아니라 곰 머리띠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귀엽잖아요.
곰돌이 머리띠도 팔고 있는데 같이 하실 분 모집해요.
꽃이 만발하는 오월 중순. 중간고사가 끝난 사이커 보호구역에는 바야흐로 축제의 계절이 찾아왔다. 설마 이렇게 매달 뭔가 <laughs> 이벤트가 있을 줄이야. 댄스 파티를 한 것도 불과 며칠 전의 기억 마냥 생생한데. 맞아. 사람들은 그때와는 다른 분위기에 젖어 왁자지껄하게 떠들며 축제를 즐기고 있었다. 밖으로 나가는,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대신 이 안에서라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보호구역 측에서 이것저것 제도를 만들었다는 듯했다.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국어국문학과는?
뭐해? 나가야지.
그치만 이 토끼 머리띠 귀 옆이 눌려서 아파.
너희 카페도 그렇고 카페 종업원들의 유일한 특징이라곤 그거밖에 없는데 그거라도 잘 차야지.
물리학과와 거의 공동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비슷한 컨셉을 가지고 카페를 하고 있었다. 복도를 사이에 놓고 맞은편에서는 곰돌이 머리띠를 쓴 물리학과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 학과는 토끼 머리띠였다. 이 컨셉 아무리 봐도 어중간한 것 같은데. 왜 머리띠만 차는 토끼 카페와 곰돌이 카페가 됐는지는 의문으로 남은 채 남은, 나는 세정이에게 사정없이 떠밀려졌다.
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밀지 마. 넘어져.
아, 가자, 가자.
우와. 어서오세요. 주문 시에는 저희를 불러주세요.
죄송하지만 술은 안 팔아요. 아, 어디로 오시겠어요? 곰? 토끼? 참고로 저는 곰돌이를 추천하는데?
맛있는 케이크도 있어요. 토끼가 더 맛있는 케이크 팔고 있음. <laughs> 우와. 커피, 홍차 종류별로 다 있어요.
곰돌이 모양 쿠키가 완전 맛있어요. 완전 추천!
국어 국문학과 토끼 카페에 들렸다 가세요.
저, 그 머리띠 카페 안에서도 파나요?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네, 그럼요. 자, 자, 들어오세요.
우와, 어, 이 쿠키 맛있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아, 그거는 일단 반죽에서부터 조금 노하우가 필요한데요. 먼저, 우와, 서진이가 <laughs> 쿠키 구웠나 보다.
응? 이틀 동안 이어진 축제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비록 보호구역 안에 입소자들 삼백 명 정도만이 참여하는, 참여하고 즐기는 축제였지만 그런 만큼 더욱 분위기는 좋았던 것 같다. 이틀 동안 귀 옆을 압박해오는 토끼 머리띠와 함께 열심히 일한 나는 대충 정리를 끝내고 옆에 빈 교실에서 쉬고 있었다. 그나저나 이 머리띠 너무 딱 맞아. 남자들은 괜찮았던 건가? 머리띠 자체는 보들보들한 천에 솜을 넣어 만든지라 손님들에게도 질이 좋다며 평가가 좋았다. 지끈거리는 관자놀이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풀어주고 있는 동안 누군가가 이쪽으로 걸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뭐해?
음, 그냥 좀 쉬고 있었어.
수고했어. 곧 불꽃놀이 시작될 건데 같이 보러 갈래?
오? 음, 나는 조금 더 여기서 쉬다 갈게. 머리가 아파서.
어, 어, 괜찮아? 좀 쉬다가 괜찮아지면 와. 불꽃놀이 엄청 예쁘니까. 안 보면 아까워.
여러분들 갑자기 궁금한 게 <laughs> 이거 제가 여태 두루두루 봤으면은 세정이랑 불꽃놀이 보는 건가요? <laughs> 제가 두루두루 찾아다녔다면은 그러면은 세정이 엔딩인 건가? 음, 그럴게. 그렇게 세정이가 가볍게 손을 흔들고 먼저 교실을 빠져나가고 나는 빈 교실에 다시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었다. 가만히 창가에 기대 있으면 바깥은 여전히 소란스러운 소리로 가득했다. 헤헤헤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병실에서 눈을 떠서 가족들하고 인사도 못한 채로 그대로 이 낯선 곳으로 끌려와서 불안한 마음이 컸지만 그래도 좋은 친구들과 사람들을 만나서 이렇게 큰 이벤트들이 있을 때마다 즐기고 있는 나를 새삼스럽게 깨닫고 나니 괜히 웃음이 나왔다. 엄마나 아빠, 언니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지내는 생활도 재미있는 것 같아. 그래, 어차피 졸업할 때까지만이니까. 이 생활도 언젠가는 끝난다고 생각하면 좀 더 하루하루에 충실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는 한번 연락해보고 싶은데 전화만이라도 되면 좋겠다. 언니랑도 오랜만에 수다 떨고 싶고. 언니? 어, 뭐야, 뭐야. 그 순간 부드럽게 흘러가던 기억의 물결이 심하게 요동친 듯한 느낌이 들었다.
너 없다고 울지 말고 언제나처럼 씩씩한 이서진으로 잘 살고 있어.
아, 무서워. 무, 아, 무서워, 무서워요.
알았지?
<laughs> 무서워. 무서워요. 다시 들을게요, 근데. 잘 못 들었으니까.
너 없다고 울지 말고 언제나처럼 씩씩한 이서진으로 잘 살고 있어. 알았지?
뭐 울지 말고 씩씩한 이서진으로 잘 살고 있으래. 아이, 너무 깜짝 놀라서 너무 무섭잖아요. <laughs> 소름 끼쳤어.
잘 살고 있어?
네.
알았지?
아, 네. 아, 죄송해요. 네, 다시 들을게요.
잘 살고 있어? 알았지?
네. 아! 그리고 동시에 심한 두통이 밀려왔다. 뭐야, 이 기억은. 아! 어, 뭐야. 아, 아. 어떻게 일이 못해. 언니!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살려줘. <laughs> 의자가 넘어가는 요란한 소리와 함께 내 몸은 바닥으로 힘없이 굴러 떨어졌다. 허리에 약간의 통증이 느껴졌지만 그 덕분인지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상한 두통은 조금씩 가시고 있었다. 한참을 있다가 겨우 자리에서 일어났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손에 식은땀이 흥건했다. 나는 느릿한 발걸음으로 교실에 나섰다. 어... 어... 일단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좀 하고 쉴 만한 곳을 찾아보자. 그러면 좀 괜찮아질 거야. 음, 화장실이 더 무서워. 하, 이제야 좀 정신이 드네. 근처에 있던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밖으로 나오니 그나마 눈앞이 맑아진 것 같았다. 복도를 걷다가 문득 창밖을 바라보자 그제야 잊고 있었던 중요한 이벤트가 떠올랐다. 아, 불꽃놀이! 바깥이 조용한 걸 보니 다행히도 아직 시작하지 않은 모양이었다. 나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세정이를 찾으러 밖으로 나가야 하나 고민했다. 사람 많아서 금방 찾긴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그치만 불꽃놀이는 보고 싶긴 한데. 음, 일단 나가보자. 그렇게 결심한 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운동장으로 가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사람 진짜 많다. 여기서 세정이를 찾아내는 건 아무래도 힘들 것 같은데. 더군다나 곧 시작될 불꽃놀이를 위해 평소보다 조명을 어둡게 해놓은 탓에 더더욱 얼굴을 알아보기가 힘들었다. 이쯤 되면 세정이를 찾기도 전에 불꽃놀이가 끝나버릴 것만 같았다. 어떡하지? 어? 이곳저곳을 두리번거리는데 저쪽 어딘가에서 세정이의 뒷모습을 발견한 것도 같았다. 나는 서둘러 그쪽으로 뛰어갔다. 타타탓! 세정아! 어! 분명히 세정이인 것 같았는데 정신없이 쫓아와 보니 눈앞에는 아무도 없었다. <laughs> 무서워. 어떡하지? 중간에 엇갈렸나? 어. 다시 돌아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쯤 저 멀리 눈앞에 낯익은 커다란 그림자가 걸어가고 있는 것이 보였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 그림자를 향해 소리쳤다. 어, 회장님!
검은 겉옷을 입었을지언정 워낙 키가 커서 어슴푸레한 가로등 불빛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어두운 밤에도 그가 누군지 한 번에 알아챌 수 있었다. 무심코 입으로 튀어나온 목소리에 그는 깜짝 놀란 것처럼 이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안녕하세요. 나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한 뒤 그가 있는 곳으로 천천히 다가갔다. 어디 가세요? 불꽃놀이는 안 보세요?
불꽃놀이를 보러 가는 중이야.
아, <laughs> 그래요? 불꽃놀이는 다들 운동장에서 보는 것 같던데. 회장님도 그럼 같이 가실래요?
나는 운동장에서 보지 않아.
응?
내가 가면 사람들이 제대로 즐길 수 없게 되니까.
뭐야, 너무 짠한 사람이야. 아, 그렇구나. 나는 아무 생각 없이 회장님에게 권유한 것을 조금 후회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두려움의 대상인 학생회장이 그 많은, 그 사람 많은 운동장으로 나가면 모두가 자리를 피하게 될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으니까. 이제까지 회장님을 보면 그는 오히려 자신이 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사실에 미안해하고 있는 것 같았다. 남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토끼들에게 그랬듯이.
당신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 전망은 확실히 그곳이 가장 좋을 거야.
어, 저는,
응.
어, 과연 그럼 그는 어디서 불꽃놀이를 보고 있는 걸까? 아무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는 곳에서 혼자 어떤 표정으로 불꽃놀이를 올려다볼까? 문득 그게 신경 쓰여서 나는 발걸음을 떼지 못한 채 그 자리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걸 왜 물어보는 거지? 짧은 고민 끝에 나는 회장님과 함께 불꽃놀이를 보기로 결심했다. 운동장으로 돌아가 봐야 세정이를 찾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았고 결국 못 찾았을 경우에는 혼자 보게 될 텐데. 그렇게 될 바에는 아니 뭐야. <laughs> 얘랑 같이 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렇게 될 바에는 그와 함께 불꽃놀이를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 굉장히 이성적인 친구였어. 미안해 세정아. 내가 없어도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즐겨줘. 속으로 세정이에게 미리 사죄한 나는 학생회장을 향해 다시 입을 열었다. 저도 회장님이랑 같이 가도 돼요?
음, 뭐?
회장님이 불꽃놀이 보러 가시는 곳이요. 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
나랑 같이 보겠다고?
회장님은 내 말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재차 물었다. 나는 힘주어 고개를 끄덕였다. 네, 같이 보고 싶어요. 안 될까요?
괜찮겠어? 나랑 같이 봐도.
당연하죠. 제가 같이 보고 싶다고 한 건데요. 오히려 회장님이 괜찮으신지 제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나? 난 물론 괜찮아. 오히려 같이 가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오? 네, 그럼 가요.
그래.
말해보길 잘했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니, 이게 너무 좀 슬픈 게, 다른 애 공략하면은, 그럼 도윤이는 <laughs> 불꽃놀이도 혼자 보고, 어, 춤도 못 추고, 너무 슬픈데? 어, 어디로 가나 했더니 특별학생회실 뒤편으로 온 것을 깨달은 나는 작게 웃었다. 토끼들이랑 같이 보는 거구나. <laughs> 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땐 어울리지 않겠지만 나에게는 이곳이 그에게 가장 좋은 장소인 것처럼 느껴졌다.
당신도 여기 앉아.
아, 네. 나는 권하는 대로 그가 앉아있는 벤치에 나란히 자리를 잡았다. 음, 토끼장 쪽을 한번 바라보곤 나는 문득 하늘로 시선을 옮겼다. 불꽃놀이는 언제 시작하는 걸까요?
곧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구나. 별이 무수히 떠있는 아름다운 밤하늘, 선선하게 바람이 부는 좋은 날씨. 축제를 즐기기에는 더없이 좋은 날이었다. 아까의 활기찼던 축제를 떠올리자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졌다. 회장님은 오늘 하루 뭐 하셨어요?
나?
네, <laughs> 오늘 축제 때요.
난 순찰만 했어. 많이 보진 못했어.
저희 건 보셨어요? 저희 과에선 오늘 토끼 머리띠를 쓰고 카페를 열었거든요.
토끼?
<laughs> 순간 회장님의 목소리가 아주 미세하게 한 톤 올라간 듯 했다. 네, 토끼 귀를 썼는데 다들 엄청 귀여웠어요. 반응도 좋았고.
당신도 썼나?
저요? 네, 그럼요. 저도 쓰고서 서빙했어요.
귀여웠겠네.
순간 내가 무슨 말을 들은 거지 싶었다. 그 말의 의미를 머리로 받아들이자마자 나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졌다. 네?
<clears throat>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분명히 귀여웠겠네라고.
못 봐서 아쉽다고.
그러게요. 순찰 때문에 바쁘셨다면 어쩔 수 없지만.
별로 그렇게 바쁜 건 아니었어. 다만 나는 많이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불편해하니까.
아, 또다. 그는 덤덤하게 자신이 사람들이 있는 곳을 피해 다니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처럼 얘기했다. 그래서 불꽃놀이 장소도 아무도 없는 이곳일 테고 남들은 다 즐기는 축제를 제대로 보지 못한 것도 그 때문이리라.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 그의 옆모습이 조금 서글퍼졌다. 항상 슬펐어, 이 사람은. <laughs> 회장님, 저 그에게 어떤 말을 건네야 할지 제대로 정하지도, 정하지 못한 채로 입을 열었을 때 그 순간 마침내 화려한 마지막 날을 알리는 불꽃이 하늘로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와! <laughs> 쉴 틈 없이 쏘아올리는 불꽃들이 허공에서 갖가지 색깔을, 색깔들의 빛을 뿌리며 터졌다. 까만 밤하늘에 다양한 색의 별가루가 흩뿌려져 아름답게 수를 놓을 때마다 나도 모르게 환호성을 질렀다. 나는 활짝 웃으며 옆에 앉은 학생회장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다. 불꽃 정말 예쁘네요.
그러네.
나와 똑같이 하늘을 올려다보던 그가 왜인지 멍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서로 다른 모양을 한 불꽃들이 하늘에 흐드러지게 피었다가 사라지고를 반복했다. 그 광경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애처롭기도 했다. 이렇게나 화려한데 그 빛을 뿜어내는 순간은 정말 찰나에 불과하니까. 오늘 축제 정말 재미있었는데. 길다고 할 수는 없었지만 과 사람들과 어울려 축제를 준비를 하던 시간들이 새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에 비하면 축제는 단 하루, 그것도 몇 시간 만에 끝나버렸다고 생각하니 마치 불꽃놀이와 비슷한 것처럼 느껴졌다. 즐거움은 아주 잠깐 사이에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불꽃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린다. 매년 보호구역에서는 이런 불꽃놀이를 하는구나. 이렇게 규모가 큰 건 처음 봐요.
그렇지. 매년.
하, 매년 혼자 봤어. <laughs> 어떡해. 회장님, 중간에 뚝 끊겨버린 대답을 의아하게 여기며 아무 생각 없이 고개를 돌리자 <gasps> 그와 정면으로 눈이 마주쳤다.
그러고 보니 처음이야.
네.
불꽃들이 터지며 내는 커다란 소리들에 묻혀 그가 중얼거리는 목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왔다. 그래서 나는 그의 말을 놓치지 않게끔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다.
난 매년 여기서 불꽃놀이를 봤어. 그런데 한 번도 누군가와 같이 본 적은 없었어. 항상 여기서 이렇게 혼자 올려다보고 있었는데.
아, 그제야 조금 알 수 있었다. 그가 이제까지 덤덤한 표정으로 얘기했다 하더라도 그게 슬프지 않을 리 없었다. 사람들에 비해 혼자 지내야 한다는 사실을 그저 받아들이고 있었을 뿐 외롭지 않을 리가 없었다.
혼자 봐도 불꽃놀이는 항상 예뻤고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도 없었어. 매년 쏘아올리는 사람이 똑같아서 불꽃놀이의 내용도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굳이 운동장으로 나가서 사람들하고 보지 않아도 괜찮다고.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혼자서 조용히 불꽃들을 감상할 수 있고 사람들은 내가 없는 곳에서 마음 편히 불꽃들을 볼 수 있으니까.
그의 머리 위로 수없이 불꽃이 피었다가 여운을 남기며 사라져갔다. 그는 언제부터 스스로 고독해지는 것을 이토록 당연하게 여겼던 것일까? 조금만 얘기해보면, 조금만 가까이 다가가면 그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누구도 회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왜 제대로 알려고 하지 않았던 걸까? 그가 살짝 고개를 돌려 좀 더 나와 눈을 마주쳤다. 흔들림 없이 내 모습을 담아내고 있는 그의 눈동자에서 나 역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그래도 왠지 모르게 오늘은 불꽃놀이가 평소보다 몇 배는 더 아름답다고 느껴져. 당신이 옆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느낌표! 그가 내뱉은 마지막 한마디에 조용하던 심장이 조금씩 고동치는 것이 느껴졌다.
고마워. 나와 같이 있어줘서. 누군가와 같이 감동을 나눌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일일 줄 몰랐어. 아마 난 오늘을 잊지 못할 것 같아. 가장 특별한 오늘의 불꽃놀이를.
피날레를 알리는 듯이 가장 큰 불꽃이 어두운 밤하늘을 가득 채울 것처럼 활짝 피어올랐다. 이 순간에 나 역시도 아마 잊지 못할 것 같다. 그렇지만 회장님,
응?
오늘이 끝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리 앞으로도 이것저것 같이 많이 해요. 나는 놀란 표정의 그를 향해 활짝 웃으며 말을 이었다. 오늘 그와 같이 나누었던 이 감정을 고작 하루의 추억으로 끝내고 싶진 않았다. 축제는 비록 단 하루였을지언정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아직 많으니까. 좀 더 회장님하고 친해지고 싶어. 그가 가진 고독을 조금 덜어주고 싶다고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그래. 나도 잘 부탁해.
불꽃놀이는 어느새 끝난 것처럼 하늘은 잠잠해지고 금세 어둠을 되찾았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게 아쉽다고 느껴지진 않았다. 그저 그와 함께 올려다보았던 불꽃놀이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서 조금 가슴이 벅차올랐을 뿐. 그렇게 보호구역에서 맞은 첫 번째 축제는 알 수 없는 기대감과 함께 막을 내렸다. 아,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방송 허용 분량인데요. 하, 솔직히 앞으로 어떤 캐릭터가 어떤 사연을 갖고 나오더라도 나는 <laughs> 너무 개인적인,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아, 도윤이가 너무 너무 슬퍼. <laughs> 첫 번째로 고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진심으로. 하, 여튼 여기까지가 방송 허용 분량이고 다른 캐릭터들도 이 분량까지 제가 플레이를 하게 될 텐데요. 여튼 남은 캐릭터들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 또 보자!